편하게 클 수 있는 환경 때문에
들어가는데요. 베릴을
무력이
나오고 그냥 흡수해버렸습니다.
일단
체력 많이 예, 싸워보자. 스몰더가 세거든요. 예, 올라프 몰다. 매우
잡았는데요. 그리고 올라프
올라프가
빠르게 진짜 빨라요.
야, 올라프 뭐 저렇게 빨라, 미친.
예, 여기 위치가 그렇죠.
아니, 우사인 볼트야.
그
말씀하신 내용이 어떻게 보면 이런 승부예측에 반영이 될지도.
전문가 예측?
될까요? 볼까요? 전문가 승부 예측. 예, 좀 위험하지 않았나? KT
와, 쉣.
근데 그런 1세트 밴 픽이 그날 하루 모든 시리즈에 영향을 줍니다.
시작합니다. 플레이오프 KT의 서머 플레이오프 첫 번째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양팀의 첫 번째 세트 자, 밴 pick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게 어떻게 보면 또 함정의 함정이 될 수도 있는 거라서 재밌는 구도네요.
아지르 뭘로 때리게? 오리아나? 또 레넥톤 1pick 그래 해.
그래서 레넥톤이 지금 빨리 나왔죠.
하고 싶은 거 해.
오.
그래.
여차하면 미드 쪽에서 충분히 AP 쪽이나
하고 싶은 거 해라.
좀 더 고민을 길게 하는 것 같아요. 말씀하신 그런 부분 어떻게 채울지.
미포를 먼저 뽑았어요?
일단 릴리아, 미포, 한타 시너지를 좀 보나 했는데 나오네요.
아니 세나를 뽑는다고?
네.
그래서 화제도 많이 되고 있고 LCS에는 이미 등장을 했었어요.
이러면 스몰더, 저 스몰더 원딜일지 미드일지 모릅니다.
바로바로 반영이 되는 것 같고.
뭐 어디로 갈진 몰라도 하나씩 껄끄러운 걸 배란 느낌인데
스몰더가 미드일 가능성을 열어놓고, 아, 세라핀!
근데 이것도 사실
뭘 하려고?
레넥스 해주마 이런 거면
그렇죠.
아니!
그래서 좀
어머!
우와!
올라프?
그리고 예.
도끼와 검?
올라프랑 과학자?
이쪽도 혹은 이쪽도 세나 닐라로?
아, 예.
야.
아, 닐라!
여러 가지 고민이 있었던 것 같아요.
와, 올라프 닐라는 뭘까?
세나가 아래쪽으로 가는 모습도 저렇게 화면에 잡히고 있는데 전체적인 총평 어떻게 보십니까?
나쁘지 않다고 봅니다.
원래 T1 같이 보는 게 전 좀 더 가깝다고 보거든요.
옛날에 내가 아는 올라프는 겨울왕국 올라프밖에 없었는데.
그래서 그런 쪽으로 T1이 얼마나
KT! 하나, 둘, 셋! KT 화이팅! 왜 다이브?
여기 타워 없거든요.
그러니까 아래쪽 걸
타워 없는데
아, 지르를!
버리고 위쪽에서 딱 마주쳤죠?
아, 예, 다시
또, 예, 이거를
자, 포탑 태우고.
타워를 만들고 자, 위로 빠져나오는데 help 있나요?
예, 그래서
일단 도주 경로는 좋아요.
예, 그게 굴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기서 시간을 끌면 끌수록 반대쪽에서 굴리는 게 있을 거라서
거기는 우리 집이야!
예.
최대한 지연시키는 겁니다.
어차피 본인은 처형 당하면 좋은 거고요. 그런데 누가 건드려줄까요? 베릴이 왔습니다.
베릴이 왔어!
화력은 안 될 것 같고 그래서 예.
반면 아, 베릴kill.
근데 그래도 어차피 위쪽이 좀 지저분해졌고 그 지저분해진 사이에 아래쪽을 초토화시키면
휴. 야, 근데 우리 2차 타워 왜 이래? 뭐야!
예.
야!
이게 미끼 역할이 제대로 된 거죠.
아니, 우리 미드 타워 왜 저래?
그렇습니다. 일단 미드는 2차까지 날렸고요. 그리고 구마유시 운전 잘하네요.
예.
여기까지.
야, 야!
이야.
여기서 내려주세요.
예.
그래서 역시거든요.
아, 야, 근데 미드 타워가 뚫린 게 에바다.
그리고 상대가 이미 전령이 있던 상황에서 다른 쪽 밀릴 수 있단 말이에요.
2차까지.
이런 시야를 잡아두려고 무리하는 것도 결국 스몰더가 편하게 클 수 있는 환경 때문에
아, 그래야 맨날. 아!
들어가는데요. 베릴을 무력이 이거 어떻게
어머!
나오고 네.
그냥 흡수해버렸습니다.
일단 모였고
체력도 많이 예. 싸워보자. 스몰더가 세거든요. 예. 올라프 몰다. 매우 크게
좁은 지역에서 잡았는데요. 그리고 올라프가
올라프가 올라프가 도망가자.
올라프!
올라프가 도망가 도망간다.
근데 빠르긴 진짜 빨라요.
야, 올라프 뭐 저렇게 빨라, 미친.
상대 적진을 가르고 나오는데
근데 여기 위치가
아니, 우사인 볼트야!
그래도 이 시간이
그렇죠.
<laughs> 아니, 저
자, 바로 바론입니다.
이게 결국 조력이 발휘됐거든요.
전력, 전력.
예, 그걸 어떻게 없애버렸어?
방금.
아니, 개빠르네.
네, 올려줄 줄 알았었는데,
아니 분명히 점멸 빠진 세라핀이 팀의 약점처럼 보였는데 아니 여기서 도술이 한번 나옵니다.
네, 그래서 은신술이 나왔습니다.
미드 라인을 관리하면서 나와야 돼서 그 사이에 hit and run 노리는데요 지금.
네.
잘 다시 한번 굴리고요.
볼링공, 볼링공,
아, 돌골, 그렇지!
지나갔고요. 용을 빠져
볼링공 안 맞은 건 좀 큰데요.
가,
이게
예,
집에 가,
히트를 성공해서 런을
예.
빠져, 빠져.
보내주면 T1이 기분이 너무 나쁜데.
아, 당장은 근데 T1도 막 들어갈 수는 없어서.
아, 그렇겠죠.
재워요, 재워요, 재워요.
예, 재웠는데 바로 들어갔습니다.
자, 지금부터 돌격!
한번 세라핀 안
돌격!
근데 올라프가
비디디요, 비디디요,
잠깐만, 근데 너무 아파!
BDD 스몰더 잡았어요.
세라핀 도끼질, 예, 도끼질 제라스 트리플 킬.
됐어요. 됐어요.
아,
올라프가 지금 올라프 막기 빡세 보이는데.
거기에 예, 조금만 때려줘, 조금만 때려줘,
왜 싸웠어?
그래도
예,
아, 이거 아니지. 야, 욕 먹고서.
선수가 다 통비고
아니, 왜 싸웠어?
그리고 터트린 전어 유지가 기가 막히게 끊어줘 터져 있어요.
예,
KT롤스터 5팀만
27분만 지나도 시간이 안 가.
흩어져서 흩어져서 가자!
잡으면
달려줘야지 뭐하는 거야?
어디
아, 이번엔 약간
아니, 세나 뭐야!
근데 올라프 진입했어요.
올라프가
돌격하고
아, 근데 스몰더 붙었고 스몰더가 프리 딜.
올라프를 지원해라.
딜 추가될 것 같아요.
후발대
스몰더 프리 딜. 스몰더 프리 딜.
스몰더 쪽 마크가 안 됩니다.
그래서
스몰더 마크가 안 돼요.
이러면 T1 비세.
아니 무엇을
T1 비세.
빨간 불이 들어왔어요.
들어왔어요.
이게
상황이 좀 급하다 보니까 뭔가 마음이 급해져서 그런가 들이박았어요.
올라프 나 혼자서 아무것도
그렇습니다.
근데 박는 과정에서 KT가
용의 영혼이라
이거는 주기 너무 싫죠.
예, 한타 다시 붙자.
릴리아가 한번 몸을 들이대 보나요?
예. 바로 뒤에 나왔어요.
잡았어요. 잡았어요.
근데 체력 관리 탈출 릴리아 BDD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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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 BDD BDD 모았어요.
아, 뒤로 모아서 세라핀 마무리.
그리고 BDD 쪽
비디디 쪽, 비디디 결국에 비디디가 가요.
BDD가 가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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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더 왔어요.
가요. 그만 이번에 뚫었어요.
그리고
으로 라인에 가야 되는데 라인이 너무 많아요.
아, 이거 지는 거 에반데?
그리고 지금 속도 빨라서 못 막습니다.
아, 그렇군요.
Oh my god.
지원 결국은 여기서 또다시 앞.
GG.
아니, 근데 구마가 <laughs> 용감하게 아까 들어와서 이렇게 열심히 맞아놓고 또 들어왔어. 그 용기 인정한다. 왜 이렇게 급하지? 그니까. 급하게만 하지 마자. 누우면 너네가 유리해. 이것만 기억하고 있으면 되는 거다, 아님? 그리고 세나는 14기가 맞다.
일종의 날로 먹으려고 하는 그런 경향도 있단 말이에요.
오카카도 돼. 좀
네.
근데 그런 게 있으면 프로 때 못 이깁니다.
이기기만 하면 우리야 뭐 좀 힘들면 말지.
제 생각에.
그렇습니다.
여러 가지 측면에서.
그래, 1pick 레넥톤, 그래.
근데 그럼에도 이게 뭐 레넥톤이 상대가 올라프 무서워서 레넥톤 못 뽑는 것도 좀 이상한 것 같고.
스몰더가 풀리든, 세주가 풀리든, 뭐가
<laughs> 예.
네.
풀리든 1pick 레넥톤 계속 해봐.
자, 그래서 레넥톤 이제 블루 선pick까지 가져갑니다. 자, KT.
야, 계속 해보라고.
T1이 1, 2 이거 앞 경기에서 거의 그 공든탑을 완성시킬 뻔했으니까 그냥 비슷하게 가는 것 같은데요, KT 롤스터가.
트란 할만해. 근데 밴 픽 때문이 아니었어서.
아예 뭐 똑같이는 안 가더라도 그리고 뭐 아지르 같은 것도 밴했으니까요.
픽 문제가 아니고 지들 문제라서 <laughs> 괜찮아요.
그쵸.
그렇지. 그리고 아니면 뭐 이게 swap 변수도 좀 있다 보니까
어머, 과학자네?
와 이렇게 나오게 됐을 때 그래서 양쪽 다 약간 swap 포지션이 있는 가운데 적극
오, scientist. 올라프 밴. 뭐야, 웬일로? 아, 이러면 우리가 <laughs> 일나라 하겠다.
뺏어오자?
직스, 뭐야?
똑같이 짜려면 짤 수는 있는데 약간 그래서
네.
뭐야?
와,
그럼 뭐야, 어떻게 되는 거야?
사실 솔키에 제일 예측 가능한 포지션이긴 하거든요.
리신 서포?
제일 그럴싸하면서도
뭐야? 아니, <laughs> 뭔 조합이야?
그렇죠. 너무 극단적이지 않으면서 적으로 흩어져 있긴 하지만 야스오 리신 야신 조합도
오늘 솔랭 큰일 났다. <laughs> 여러분, 오늘 솔랭 돌리지 마세요. KT! 하나, 둘, 셋! KT 화이팅!
있을 수 있겠지만 그만큼 T1도
예, 이거 좀 세게 맞아요.
야!
예. 많이 맞는데 이거 못 써요?
야!
예. 세게도 거리를 주지 않았습니다.
야! 하지마!
벌써부터 야신 듀오가
하지마!
예.
예, 매섭게 치고 있거든요.
한번 뛰었고 점멸 빠지고
예.
야!
그냥
어?
쫓아갔어요.
그냥
그리고 막다 툭,
어?
와, 점멸까지 쓰면서
예. 툭 잡고
에?
아니 야스오 리신의 교전력이 물론
아니, 씨.
그럼 이거 캐리어를 잡아야 되는데 음파 또 맞췄고요.
릴리아도 옵니다. 릴리아. 자, 데프트 어떻게 되나요?
근데 예.
아, 데프트 빠져나가고 살았고 막타 들어가고 너도
아! 야!
예.
아, 페이커는
아니, 이거 뭔 싸움이야?
결국 스몰더가 결국 킬을 먹을 수만 있으면
네, 오너가 들여놨.
이거 점멸
누가 먹든 먹자.
아, 세주가 먹었다.
예.
일단 먹을 거 먹고.
뭐야, 이 뭔 싸움이야?
친구들 다 오고요.
<laughs> 아니, 아, 어지러워.
이게 칼바람이 뭐야?
와.
오,
그때도 캐리아가 썼어.
그때도 캐리어였네요.
예.
그래서 이거는 표식도
<laughs> 약간
어느 있나요?
저 와드 위치
표시,
템포가 빠른 게
좋은데요?
보이죠?
진짜 CL 보는 기분이야.
표식이 보이는데, 예, 직소입니다.
주긴 싫은데 그래서 친구들 와요. 네.
리신도 에티
먼저
에리 먼저 릴리아 쪽
들어가고
엄마!
뻥이요. 일단 덮긴 덮었어요. 근데 그 다음 앞라인 싸움.
야!
예요.
스피디 아프다!
퍼펙트가 마무리했어요.
아, 그리고 캐리하는 핑퐁 되고요.
그리고 한 번에 쏟아 부었는데 거기서 득점이 안 나와서
베릴도 죽고, 네, 공격하라 T1.
그러니까 아직 KT가 조합이 완전 전성기는 아니기 때문에
네,
자, 재웁니다.
오!
재우고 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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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쫓아가서
뭐야! 저걸 까기!
살았고 리신이 한번 대신 차고요.
와 차고 못 가요.
오!
데프트까지.
데프트!
아니 지금 T1씩 섞어서 어그로 핑퐁 나왔고요.
그래도 데프트가 잡고 죽었다.
예.
따지면 KT 입장에서 조도 그만이었거든요.
중퍼지 대포까지는 아니고.
아, 솔직히
패치 버전 혹은 그리고 지금 T1이 선택한 저런 먹는 리신이라던가 변화한 그런 세나의 아이템 빌드 같은 데니까.
잘해보자, 얘들아. 정신 차려야지. 롤드컵 가기 싫어? 가야지.
예.
그리고 뒤쪽에 순간이동.
리신이 먼저 와서
여차하면
오,
아, 먼저 저기 그말 시간 죽었고요.
먼저 보시고 그리고 리신이 지금 와도 포지션 잡기가 쉽진 않거든요.
리신 오면 뭐 할 건데? 너네
그렇죠. 아까
근데 야신
원딜 없는데.
위에서
네, 누굴 차요?
콤보 노리는 거예요. 아, 근데 이게 좀 애매해요.
아, 레넥톤까지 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예, 좀 많이 애매한데요. 좀 많이 애매하고 일단 스턴 들어가
그래도
레넥톤까지 왔어요.
어!
잡아야죠.
아트!
사냥
아트!
KT 제우스 한 번에 버텨도 제우스
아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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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렇지!
따로 사냥.
리신, 리신, 리신,
바로는
근데 차고.
리신!
차고 뒤에서
조심해, 조심해! 아!
근데 이거 이러면 스몰더가 다 잡.
아유, 음파 맞긴 했는데.
아, 이게 콤보랑 연계가
페이커 진입 기다려.
예, 그래서 야스오도 외로운 검사 야스오.
리신이 탔는데 야수랑 연계가 안 돼서
야스오의 고독한 예.
오늘에게 내국의 염의 그림자. 아, KT
KT!
시간 끌다가 데스가 많아.
잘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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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야신이거든요. 야신 그렇죠. 예. 야신 차이는 많이
자신감으로 얻은
이게 억지로
나고 더 멀리
핑이겠죠?
들어가다가
있거든요.
이 아래 싸먹기.
빅스한테 당하면
그래서 한번 가보자.
오너야!
릴리아 쪽? 릴리아 쪽?
네, 치면서
요강의 폭탄 일단 흡수는 잘했어요.
저간 폭탄 한 번은 예.
아트가 오긴 오는데 자,
예, 한번 릴리아가 흡수는 잘했는데요.
자, 태우고 누구 때려요?
아트가 왔는데 약간 애매하고
데미지 나옵니까?
위아래가 약간 갈렸고
위에서
아, 퍼펙트 왔다 갔다.
위쪽에서 릴리아 잡히고 다시 진영 잡고
그리고 뭔가 따로 그래도
우리에게
렐한테 안 들어갔어요.
예, 아, 물론 스몰더가 계속 때리고 있고요.
자,
예,
자, 뭐 빠지고
페이커 스몰더 갑니다.
스몰더가 계속 때리고 있긴 한데, 예, 예, 뱉고 와, BDD.
비비고 스몰더가 뱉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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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뱉고
그리고 핑퐁 좋아요 KT.
그렇죠, 우리.
이제 아트가 혼자서 할 수 있는 건 없습니다.
야!
Triple kill BDD
스몰더가 지금 장로
에이스.
확실히 또 올라프랑 맛이 다르거든요.
드래곤이잖아.
릴리아가 나오긴 나왔는데 딱 깨졌고요.
네. 싹 어떻게 막을래?
쌍둥이 없어. 넥서스 잡았습니다.
어떻게 할래?
우리 사유충이야!
어떻게 할래? 넥서스 깼어.
이제
자, KT롤스터 롤러코스터 이제 영업 시작합니다. 올라갑니다.
1세트와 결은 비슷했지만 요즘 트렌드인 우트라는 안 되고요.
대박! 야! 스몰더를 풀어!
예.
우린 조금 틀렸다.
좀 트란.
적절한 플레이가 나왔어요.
그래.
네.
맞습니다. 그
욕 먹고 빠지니까 얼마나
이렇지 않은 게 아닙니다.
밀어놓은 숙제를 의외의 인물, 그러니까 미드 라이너가 해결을 해주면서 이전에 숙제를 미룰 때 깔아놨던 그 미드 레일을 쭉 타고 가서
깔끔해요, 여러분. 봐봐. 욕 먹고 안 싸우고 쑥 빠지니까 이렇게 깔끔해. 야, 1세트에서도 이렇게 했으면
네.
게임을 끝내버렸네요.
이겼어.
POG는
아!
BDD 선수입니다.
80.
최근에
어머! 자생한방병 원장님!
자.
원장님!
<laughs> 아니요.
진료를 외치세요.
네. 네. 아무튼 뭐 감사드리고요. T1의 블루 사이드 다시 한번 진영이 이제 교차가 되면서 승이 있을지 가겠습니다.
아니, 킹생한방병원! 밴 픽 시작합니다.
세 번째 세트입니다.
그래, 레네길피, 그래.
그래도 워낙 숙련도도 있는데다가
그래.
서로 겹치다 보니까 가져가는 건데 강조하신 대로 저도 스몰더 또 해도 전혀 안 이상하다고 봅니다.
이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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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기기만 해.
네.
그래, 그래, 해, 해.
엄밀히 따지면 스몰더가 더 괜찮다고도 봐요.
그렇죠. 세트와 계속 이렇게 갈지.
이제는 뭐 체념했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이제 똑같이 그냥 한이를 상대로 한 챔피언 자체의 주도권, 오너 쪽에다가 힘을 또 실어주는 그걸 일단 비슷하게 갈 가능성이 전 높다고 봐요.
1pick 레넥톤 나온다고 지고, 안 나온다고 이기고 이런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바꾼다고 해도 다른 쪽에서 뭔가 바꿀 것 같은데요.
또, 이거 뭐, 오트란이야, 진짜?
일종의 좀 기싸움을 하고 있다라고 보셔도 돼요. 또 다른 의미.
예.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 걸 준비해왔고 우리의 티어 정리는 이런 식인데 그리고 플레이적으로도 할 만한 포인트도 많았는데 굳이 뭘 그렇게 드라마틱하게 바꿔야 되냐.
그렇죠.
올라프.
너네 올라프한테 꼼짝 못하지?
네. 1세트
올라프, 존나 웃기긴 해, 궁 쓰는 거.
올라프의 돌진이 진짜.
아니, 쟤네가 스몰더를 계속 풀어.
KT가 스몰더를 계속 기용하고 있잖아요.
KT! 하나, 둘, 셋! KT 화이팅!
근데 이쪽은
오, 예.
야,
머릿수가 더 많으니까.
물론 강신의 이것저것 다 있어요.
아, 진짜.
일단 강신.
예, 들어와.
들어와. 많으면 찔러. 기절 들어와.
그리고 라인을 못 먹게 묶어놓고
몇 명이서 오냐?
아기까지.
재우고 마무리.
예.
아,
차렷 자세에다가 예,
예, 여기도
진짜.
아래쪽은요.
이쪽도 빨개졌어요.
아래쪽. 예,
근데
어, 한 대,
데미지가 데미지가 데미지가
올라프가 근데 오래
안
데미지가.
버텼는데
돼, 어우.
아, 결국 끊었습니다.
결국 top들의 멋진 전사라고 할까요?
깜짝이야.
예, 맞습니다. 한 번 더 버텨줄 수 있을지 지금.
또 난가?
예, 그렇죠. 대포 정도면 릴리아 올 수 있어.
릴리아!
릴리아 온다.
그래서 갈 수는 있는데 예, 제때 갈지는 몰라.
나 빨개진다. 나 빨개졌어. 네, 버티고 빨개지고 버티지 않나요?
아, 대대골 반격 베릴.
그래서
오,
아,
예, 이거
페이커.
어머, 어머, 어머!
자, 페이커 다운. 스몰더 신앙 폴 스몰더.
미쳤다!
스몰더에게
성룡됩니다.
이게 스몰더야!
아, 믿고 있습니다. 두 손 모아서 간절히 비나이다 비나이다 뭐 온갖 뭐 동서양에서 뭐 다 나오고 있습니다.
이런데도 스몰더를 풀어! 3세트 내내?
아니 이거 와드로 보고 있었네요.
그래서 페이커가 아 노출. 그러니까요. 그럼 3방향.
그러다가 네, 스트라이크 날리고. 와 이게 아지르가 반응을 못하게 진짜 잘 묶었네요.
아, 이거 아까 잘했다.
스몰더 중심으로 뭉쳐있죠.
스몰더 스택을 보고 싶은데.
그래야죠. 뭐 스몰더 중심 조합입니다. 현재 상황도 그렇고요. 자, 용치입니다.
한번
레넥톤 오고요.
이거 잘 싸워야 돼?
엄마!
뿌리
네, 올랐고요.
엄마!
눈치 보고 있고. 네, 그리고 스몰더 빠졌고 살짝 눈치.
싸움 나나요? 싸움 나나요? 올랐고 한번 재워.
렐이 크게 돌아요.
화살.
렐이 크게 돌아요.
좀 많이 맞았고요. 퍼펙트.
네, 날아가서 재워요, 재워요, 재워요.
그리고 비디디! 제발 타고 비디디!
자요, 자요.
비디디!
올라프가 비디디.
비디디! 비디디!
오, 쉣.
비디디! 비디디 죽으면서 비사! 신앙이 무너져 한 방에 베릴까지 지킬 사람이 없습니다.
쉣.
신앙이 무너졌습니다.
아, 언제 오십니까?
그리고 KT롤스터
아, 뭐가 이렇게
예.
결국 드래곤을 나왔는데
급하냐. 왜 싸우는 거야?
도도되는데 또 나왔어. 줘봐야 2억인데 왜 확실을 못합니까?
저도 쟤네 이용인데. 그니까 왜 싸워?
용 줘도 된다는데 왜?
그냥 주지.
T1이
뭐.
예?
응징했습니다.
그렇습니다. 한 방에.
아, 화나네.
와.
그냥 더 높지.
<laughs> 그러려면 그 전에 잘했어야지.
아니, 왜, 아니, 그 인내심의 한계.
결국 T1 입장이겠습니다만 넥서스를 깨면서.
아니, 용, 아니, 돼지용이 그렇게 좋아? 3세트 리뷰. 이것만 지우면 <laughs> 1세트랑 똑같아. <laughs> 누우면 너네가 유리해 이렇게 써놨는데 뭐가 문제. 아, 제발 줄 건 줘. 누우면 이긴다고. 누우면 이긴다고 몇 번 말하냐고. 조급하게만 안 하면 너네가 이긴다고. 미안한데 이거 스프링 때부터 말했는데 왜 뭐가 그렇게 조급해? 이게 어이없어. 우리가 <laughs> 이미 이용이 있는데 쟤네 이용 있다고 뭐 달라져? 세상이 무너져? 아유, 자멸한 건 똑같지. 그치, 치고받기 하다 자멸했고 3세트는 좀 더 누우면 이길 수 있었는데 그거 못 참아서 자멸한 거고. 나 무슨 짤방 봤는데? 자연재, KT, 주사위 6, S, 젠지, 에이플 하나, KT 주사위 5, AD, KT 5, B, KT 주사위 4, POX, C 주사위 3, KT, D 주사위 2, F 주사위 1.
밴 픽을 봤을 때 스몰더에 대한 얘기도 많이 나왔어요. 하지만 계속해서 나오고 있는 레넥톤 같은 경우에도 결국 상대가 카운터를 치는 모습도 나오고 있고 레넥 세주가 잘 활용된다는 느낌은 아닙니다.
뭘 시켜야 되나?
이거에 대한 KT의 생각도 중요해요.
과연 네 번째 세트에서 자, KT 어떻게 5세트로 경기를 끌고 갈 수 있는 그 묘수를, 그 방안을 찾아낼 수 있을지 보겠습니다.
밴 픽 시작! 너덜너덜하다.
와, 여기서 좀 선택이 바뀌기 시작하죠.
어머, 릴리아를 우리가 선pick을 했네?
확실히 이제
이제부터 고집이 될 수 있는 거니까 지는 쪽에서.
오? 아, 그렇죠. 네.
픽은 또 아니에요.
어머, 스몰더를!
그리고 이렇게 빨리 나오게 이게 제일 무난하긴 하거든요.
야. 아.
상대가 스몰더를 뺏긴 했을 때도.
네.
그래. 베인?
오!
아, 오늘 솔랭 비상!
숨고요.
그래서 나서스 그리고 직스는 계속 컷.
아, 캐럭 역시?
와,
T1.
뻥치지 마.
와, 이 원딜들이. 그래서 일반적으로 봤을 때 역시나 뭐 미드 스몰더 top 베인이겠죠.
이즈? 아, 필살기 꺼냈다.
예.
야, 우리 누가 맞아서?
T1의 스타일을 생각해보면 뭔가
<laughs>
아, 그래서 같이 그냥 세게 나가야 된다.
카르마, 이즈 카르마.
네. 라인 주도권. 원래 이즈카르마 대 캐틀럭스가 진정한 라이벌 매치인데 <laughs>
캐럭이겠지 뭐.
진정하게 가야죠.
아.
예, 이게
<laughs>
예.
진짜 라이벌 매치예요.
그렇죠. T1 KT 경기인데.
예.
아, 미친.
예.
서로 한쪽이
KT! 하나, 둘, 셋! KT! 화이팅!
앞 경기 때 약간 디톡스를 해서 그런 건지 이번 경기 때 이 활발한 교전들이 더 재밌게 와닿는 것 같은데
와, 야, 이거는 너무. 아, 야, 승민이 운다.
그렇죠. 최대한 뭔가 자극.
bottom도 중요하지만 사실 top이 이게 레넥 입장에서도 편한 건 아니에요.
야, 이거 눈물 난다. 베인 대
맞아요.
근데 베인이 남았는데요.
레넥톤은 진짜 눈물 나, 눈물 나.
말씀하신 것처럼 검고용으로 남았는데 가지마!
지금 빨리 와서 그러니까 여기서 목숨 걸어야 됩니다. 근데 속도가 빨라서, 예, 속도가
네, 전멸 일보 직전 표식! 정보준 체크!
속도가 이게
빠르니까 빨리 가야 돼요.
아,
빨리 가야 돼요.
자, 레넥이 들이대야 돼요.
너무 빨라,
레넥이 들이대서
3원딜이라!
예, 들이댄다.
빨라.
들이댄다. 표식 들이대!
안쪽 시야, 안쪽 시야, 안쪽 시야, 안쪽 시야 들이대!
들이대!
아,
아이고.
그래도 다음으로 전환!
일단 잡을 거 잡으면
구마유시 잡았어요!
그래도 구마유시 잡았어.
재우고
네, 수면 이후에 스몰더!
베인,
안돼.
스몰더! 아, 전멸 일보 직전
재우고
스몰더, 스몰더.
넘어갈 수 있나요? 페이커!
아까비, 아, 좋아.
페이커 죽었고요!
그래도 싸움 예, 싸움 지금 하고 있거든요.
비비지가 1대 1대1! 오로, 아, 끌었습니다! 다음은
우리 최선의 싸움이야.
상대가 약간 공백이 있을 때 이렇게 라인 관리하고 한번
트리플 kill 했잖아. 괜찮아. Not bad야.
얇게 지나가야지.
지원 때려야 돼요!
예.
안쪽에 시야, 안쪽에 시야가 돼요.
레넥톤 빨리 와! 네가 앞장서야 돼!
시야가.
내가 가야 돼!
상대 지금 싸움 봐야 됩니다.
싸움!
그래서 쳐도 싸움 봐야 돼요. 그리고 BDD가 일단 잘 해주고 있고.
탈출. 네.
레넥스 탈출.
일단 나와봐, 일단 나와봐. 이거 추격 가능가요?
나와봐. 근데 뒤를 잡겠다?
캐리어 길 막어, 길 막어.
뒤에 타워가 없어요. 케리아가 슬로우 걸어주고.
아, 네.
와!
근데 밀렸어요.
잘 대응했어요. 이러면 용도
제우스 터졌어요.
똑같이 최대한
퍼펙트 살 사람만 살아봐. 살 사람만 살아봐. 이건 교환비가
살 사람만.
결국 생존자는 데프트밖에 없습니다.
안 돼. 안 돼.
생존자는 예, 웨이브 어디 있어요? 웨이브. 웨이브 어디 있는데?
데프트 혼자 이걸 막을 수 있는.
그런데 릴리아 빨리 릴리아 나와.
계속 계속 어떻게든 라인
난리나 라인 지우면서 릴리아 나와.
라인 지우고 라인 지우고
릴리아 언제 나와? 릴리아 언제 나와 빨리.
릴리아 나오긴 나왔어. 나오긴 나왔어.
릴리아 비벼. 릴리아 비벼. 비벼. 릴리아 비벼.
넥서스!
아, 비벼.
넥서스!
비벼.
넥서스!
아, 나를 그냥 죽여.